안녕하세요, 우디쌤입니다. 이천이십칠 년부터 소방시설관리사 자격증 응시 자격이 개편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집중해주세요. 우선 소방설비관리사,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? 소방시설에 관한 점검, 정비, 유지 및 관리를 하는 전문가인데요. 쉽게 생각한다면 소방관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진압하는 사람, 소방시설관리사는 화재가 발생하기 전 건물의 소방시설을 점검하고 관리하는 사람입니다. 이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다면 소방시설 전문업체, 건물관리업체, 소방점검기관 등 다양한 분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. 평균 연봉의 경우 신입은 삼천만 원, 오 년 이상 경력자는 사천에서 오천만 원, 십 년 이상의 경력자는 육천만 원 이상 받는다고 하는데요. 물론 개인의 능력과 회사의 규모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어요. 경력이 쌓일수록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고 노후도 보장되는 직업이죠. 하지만 국가 자격증이다 보니 응시 자격이 존재하는데요. 기존에는 크게 열 가지 유형 중 한 가지를 충족해야 했지만 이십칠 년도부터는 여섯 가지 유형으로 변경됩니다. 가장 주목할 점은 소방설비기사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바로 소방시설관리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는 건데요. 현재는 기사 자격증 취득 후 이 년의 경력, 산업기사 취득 후 삼 년의 경력이 있어야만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. 또한 시험 과목도 개편된다고 해요. 일 차 시험의 경우 기존 다섯 과목에서 네 과목, 이 차 시험은 실무 능력 평가가 강화된다고 합니다. 이처럼 이십칠 년도부터는 경력 조건이 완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준비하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소방시설관리사 자격증 취득을 희망하시는데 빠르게 응시 자격을 갖추고 싶다면 소방설비기사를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기사 자격증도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응시 자격이 존재하는데요. 본인이 해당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이나 상단의 카카오톡 아이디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